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은 현재 감정가 대비 8억 원이 폭락한 다가구 주택으로 금액적인 메리트가 확실한 물건인데요. 월 임대 수익만 700만원 이상 예상이 되며 향후 도시계획 관련 도시철도는 물론 광역철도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입지기에 현재와 미래 모두를 함께 가지고 갈 수 있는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건물의 외관은 화강석과 드라이비트 그리고 벽돌 포인트 마감으로 큰 하자는 없는 현황이며 계단실 내부 역시 관리 상태는 나쁘지 않은데요. 2018년식의 건물로 주변으로는 비슷한 현황의 다가구가 밀집해 있으며 그만큼 거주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체 12가구의 배치, 그것도 투룸으로 모두 이루어진 현황으로 1층 필로티 주차도 12대, 가구수와 1대1 비율이기에 넉넉한 사이즈라는 게 예상되실 텐데요. 토지의 면적이 딱 100평, 건물의 연면적은 177평인 만큼 투룸 자체의 사이즈도 좋은 물건으로 예상이 되네요. 뒤에 가서는 오늘 물건이 왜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진 건지 다른 문제는 없는지 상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할 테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6130, 물건 종별은 다가구 2018년식, 토지 면적은 100.97평, 건물 면적은 177.98평이고 감정가는 16억 7,039만 1,800원, 최저가 49% 금액은 8억 1,849만 2천으로 잡혀있고 입찰 기일은 2025년 3월 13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눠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664만원, 최저가 49% 금액은 평당 325만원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10억 612만원, 평당 568, 최저가 49% 금액은 평당 278만원 현황이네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건물 감정가 평당 568만원은 좀 높게 잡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오늘 물건은 2층부터 4층까지 구조는 모두 동일합니다. 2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전면부 두 가구 투룸이 배치죠. 그리고 후면부 쪽으로 해서도 투룸 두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후면부 쪽 두 가구가 거실 사이즈는 좀 더 넉넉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전체적인 면적은 큰 차이가 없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층부터 4층까지 모두 동일한 층별 투룸 4가구의 배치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바로 맞은편 건물 2020년 11월 달에 대지가 118평, 연면적 211평, 2017년식 4층 다가구 매매가 14억 2천만원, 평당 1,200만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 바로 후면부죠. 2021년 12월 달에 대지가 100평, 연면적 176평, 2019년식 4층 다가구, 면적은 오늘 물건과 동일합니다.
매매가 15억 3,200만원, 평당 1,500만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고, 그 옆에 건물도 2022년 8월 달에 대지가 100평, 연면적 175평, 2020년식 4층 다가구 매매가 15억 2,300만원, 평당 1,500만원대에 실거래가 이루어졌네요. 오늘 물건 감정가가 16억 7천만원, 평당 1,670만원으로 바로 맞은편 건물 그리고 후면부 건물들은 연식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감정가 자체가 좀 높게 잡혔다, 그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2차 금액이었던 11억 6,900만원의 평당 금액이 1,170만원으로 제 예상으로는 2차 금액 정도가 중개매물, 급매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물건 3차 금액인 평당 818만원의 현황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물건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 주변으로는 이런 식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바로 전면 쪽 대로변 계백로, 이 계백로가 대전 도시철도 2호선 라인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유천 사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역세권의 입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우측편으로 서대전역 광역철도 2026년 개통 예정에 있고, 오늘 물건 바로 앞쪽에 들어오는 도시철도 2호선 라인은 2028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역세권의 입지로 탈바꿈이 가능한 오늘 물건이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월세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현재 네이버 부동산 지도상으로 여기 도시철도 2호선 공사 중이라고 표기가 이루어져 있죠. 사업기간은 2014년부터 2028년까지이고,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 투룸이죠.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60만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 물건은 2020년식 건물이네요. 내부 확인해 보시면 여기가 거실 공간으로 예상이 되고요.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싱크대도 화이트톤 깔끔합니다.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전체적인 상태는 그레이 벽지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정도 급 투룸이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60만 원. 다른 물건도 좀 살펴보시면, 그리고 이 물건은 보증금 3천 기준 월 60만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승인은 2018년식이네요. 내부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거실 바닥은 데코 마감이고 전체적으로 좀 모던한 톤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냉장고는 투룸이기 때문에 일단 옵션은 배치가 되어 있지 않고 전체적인 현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벽지 부분이야 어차피 교체를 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사이즈도 제가 볼 때는 넉넉한 것으로 파악이 되네요. 그럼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바로 예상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투룸 전체 12가구의 배치입니다. 보증금 500만원에 월 60만원 정도 예상을 해봤고요. 총 보증금은 6천만원, 월 임대 수익은 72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네요. 실제 보증금은 시세 1천만원에서 많게는 2천만원까지 형성을 하고 있는 현황이고, 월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65만원이나 70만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지만, 오늘 물건 신탁대출을 받는다는 가정하에서 임대 수익률을 설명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증금은 좀 최대한 낮게 잡았고 월세 금액도 시세보다는 좀 살짝 낮게 잡아봤습니다. 실제 보증금 2천에 월 60만원 정도가 투룸의 주변 시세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60%의 금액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상 입찰가는 10억, 취득세 기타 비용 3,500만원, 연임대 수익은 8,640, 신탁대출 8억 가능하죠. 80%, 연대출이자는 4,080만원, 월이자는 340만원, 보증금은 6천만원, 실투자금 1억 7,500, 월 임대 수익은 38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임대 수익률은 26.1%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예상 임대 수익은 만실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본인의 예상 입찰가에 맞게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수익 계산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마 주변에 투룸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현장 임장 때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의 모두 전세 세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아래쪽 비고란 한번 보시면 주택공사 임차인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들이고, 이렇게 주택공사 임차인들은 명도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하시고요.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주택공사 즉 LH 조건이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다시 이사를 가더라도 LH 조건으로 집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고, 짧게는 2개월, 길게는 4개월에서 5개월, 6개월까지도 실제 낙찰자에게 월세를 납부하면서 방을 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16억 7천만 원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주변의 시세 대비 좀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실제 토지 감정가도 좀 높게 잡혔고 건물 감정가도 2018년식 건물 엘리베이터가 없는 현황인데 570만 원의 평당 금액이라면 상당히 좀 높게 잡힌 그런 현황이었고요. 중개매물로 내놓는다면 2차 금액보다는 좀 더 높은 12억에서 13억대 정도는 충분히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되는데, 오늘 물건 3차조 반가 금액인 8억 1,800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번 3차에는 꼭 준비를 하셔야 하는 물건이고, 현장 임장 때 반드시 투룸 수요가 얼마만큼 되는지, 그리고 시세 부분도 좀 더 꼼꼼하게 파악을 하셔야 하는 물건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